안녕하세요. 다육이를 사랑하는 다육사랑입니다. 오늘 또 날씨가 굉장히 청명한 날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 집 베란다 아이들이 굉장히 튼실하게 자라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햇빛이 많이 들어오니까요. 하나 둘씩 저희 집 베란다 아이들도 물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저 또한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햇빛이 베란다에 많이 들어오고 하니까. 그런데 제가 어저께 화분을 신청을 했던 화분이 돌아왔습니다. 신일토기에서 주문을 한 건데요. 이 한 개당 아이들이 10,000원짜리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특별 세일을 하셔가지고 10% 세일을 하셔서 한 개당 9,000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종류 색깔은 흰색으로만 제가 부탁을 드렸더니 흰색으로만 사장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세 가지 종류를 구입을 했습니다. 한 아이는 이 아이인데요. 굉장히 조금 긴 아이랍니다. 제가 센치를 재볼까요? 이 아이는 길이는 한 12cm가 되고요. 폭은 한 8cm 정도 되는 아이랍니다. 그래서 이 긴 화분 아이는 두 아이를 데려왔습니다. 꽃 모양이 약간씩 조금씩 다릅니다. 색상은 흰색이고요. 그런데 또 랜덤으로 보내주셨기 때문에, 그리고 손으로 빚은 화분이기 때문에 약간의 크기 차이가 있는데요. 한 아이는 이렇게 좀 키가 작고 뒤에 아이는 키가 조금 큽니다. 이렇게 한 아이가 왔고요. 두 번째 아이는 약간 넓은 화분입니다. 이 아이 길이를 재볼까요? 길이는 이 아이는 10.5 정도 되고요. 넓이 같은 경우는 한 10cm에 또 여기 또 옆에는 한 8cm 정도 됩니다. 이거는 약간 길쭉한, 길쭉도 아니지만 거의 사각에 가까운 그런 화분입니다. 이 아이는 랜덤이기 때문에 꽃 모양은 같은 아이가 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민이라는 이렇게도 이름이 새겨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아이는 약간 키가 작고 넓은 아이를 주문을 했습니다. 키를 한번 재볼까요? 이 아이는 높이가 한 9cm 되고요.
그리고 폭은 한 10.5, 11cm 정도 됩니다. 그런데 이 아이도 같은 아이를 주문을 했는데요. 이 아이도 손수 만든 거기 때문에 이렇게 키 차이가 좀 있는 듯 싶습니다. 뒤에 아이는 좀 키가 좀 크고요. 입구도 조금 넓은 듯 싶습니다. 그리고 앞에 아이는 조금 키가 작고, 근데 이 아이는 랜덤으로 왔지만 색상이 이렇게 노란색 꽃 모양이고 이 아이는 붉은색 띠는 꽃 모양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색상도 랜덤으로 보내주신다고 하셨는데 제가 흰색으로만 부탁을 드렸더니 사장님께서 이렇게 흰색으로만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그 집에 있는 화분, 흰색 계통의 화분이 있는데요. 거기에 그 화초를 심었더니 굉장히 예뻤습니다. 그리고 그 흰색 화분에 붉은색이나 초록색이나 굉장히 잘 어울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전부 이렇게 흰색으로만 주문을 해왔답니다. 그리고 이번에 특별 세일을 하시면서 또 이 핀셋 이것도 하나 서비스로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택배가 와서 보니까 이 깔망도 위에 또 서비스를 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가을철로 되다 보니까 하나둘 화분 갈이를 해주다 보니까 화분이 부족한 상태에서 제가 신일토기 여기에 주문을 했습니다. 10,000원짜리인데 9,000원이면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을 했습니다. 저는 만족합니다. 그리고 아이들도 깔끔하고 예쁘고, 네. 다음에 이 화분에 다육이들을 심어서 다시 한번 영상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